안녕하세요. 비키니 프로 명민정입니다.
오늘은 댓글에 그렇게 많이 달렸던 데드리프트, 어려운 동작이면서도 여성분들한테 되게 인기가 많잖아요.
음.
왜 그럴까요?
중요한 운동이기 때문에 더 사람들이 어 중요한데 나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느낌 때문에 더 관심이 가는 것 같아요. 데드리프트가 사실 한 가지 종류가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종류가 있다를 알고 계시잖아요. 크게 네 가지 종류를 많이 알고 계시는데 스티프 데드리프트, 루마니안 데드리프트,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그리고 스모 데드리프트, 이 네 가지의 데드리프트가 있는데 이거를 각기 다른 운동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어려운 것 같거든요. 데드리프트라는 커다란 카테고리 안에서 한 가지의 기준을 조금 다르게 세팅을 하면 이 네 가지 데드리프트를 초심자분들도 어렵지 않게 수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포커스로 알려드리고 싶어요. 제가 오늘 알려드리고 싶은 정보는 데드리프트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어떤 스킬적인 부분이 아니라 이 데드리프트를 할 때 어떠한 생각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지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운동을 들어가기에 앞서서 모든 운동에 해당되는 개념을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데드리프트가 어려운 이유가 프리 웨이트, 맨몸 운동이기 때문에 어려운 거거든요. 그럼 상대적으로 머신 운동은 왜 쉬울까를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머신 운동은 내가 내 몸의 상태를 기대고 고정하는 곳들이 있어요. 그래서 임의적으로 만들어진 저 머신의 모양 안에 나의 몸을 세팅을 그대로 맞춰 놓고, 그리고 저 머신이 설정해 놓은 움직임의 각도, 움직임의 방향대로 나는 나의 관절을 움직여주기만 하면 자동으로 해당 부위에 그 무게가 꽂히게끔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쉽거든요. 그럼 반대로 프리 웨이트는 왜 어려울까 생각을 하면 내가 내 몸의 관절을 나의 힘을 이용해서 세팅값을 먼저 만들어야 하고, 그 세팅값이 무너지지 않게 고정하는 힘을 쓴 상태에서 움직이는 운동값을 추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거거든요. 프리 웨이트를 할 때 초심자들이 가장 많이 행하는 실수가 움직이는 운동값에만 집중을 해서 고정하고 단단하게 지지해야 되는 기본값, 세팅값이 무너지기 때문에 어려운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포커스로 한번 데드리프트를 해보려고 해요. 데드리프트는 네 가지 종류가 있다고 했잖아요. 스티프, 루마니안, 컨벤셔널, 스모. 이 네 가지 데드리프트를 나누는 기준을 먼저 말씀드리면 무릎의 각도에 따라서 해당 근육 사용 부위가 조금씩 달라져요.
차근차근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데드리프트에서 주되게 사용하는 근육을 먼저 살펴보면 데드리프트는 전신 운동이잖아요. 조금 더 간단한 개념으로 나눠보면 하체는 움직이는 힘을 써서 이 무게를 받아주는 거고 상체는 버티는 힘을 쓰는 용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데드리프트를 할 때 무게를 손으로 잡고 있는 상태잖아요. 쥐고 있는 팔, 그리고 척추의 모양새, 나의 복부의 힘, 머리랑 가슴의 모양에 대한 거는 등척성, 버티는 힘으로 이 무게를 지탱하는 용도로 쓰는 거고, 발, 무릎, 골반의 움직임을 이용을 해서 수행을 한다라고 먼저 기억을 해주세요. 데드리프트를 할 때 운동이 수행되는 근육의 부위는 크게 네 가지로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첫 번째는 척추 기립근, 허리 근육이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좋고, 그리고 엉덩이 근육, 또 하나는 햄스트링, 뒷 허벅지 근육, 그리고 또 하나는 앞 허벅지 근육. 이런 식으로 허리, 엉덩이, 뒷허벅지, 앞허벅지를 사용하는 운동인데 각각의 운동 종류에 따라서 해당되는 부위가 사용되는 비중이 조금씩 달라진다. 근데 그 기준이 무릎의 각도에 따라서 달라진다. 데드리프트를 하기에 앞서서 고정하는 힘을 먼저 설명을 드려볼게요. 고정하는 힘은 발바닥의 힘, 무릎의 각도, 골반의 움직이는 방향, 그리고 복부의 힘, 가슴을 들어 올리고 잡아주는 힘, 어깨가 솟지 않게 눌러주는 힘, 턱을 가볍게 당겨주는 힘, 그리고 이 무게를 쥐고 있는 단단한 팔의 힘까지가 고정값이에요. 생각할 게 너무 많죠. 그래서 어려워요. 프리 웨이트를 할 때 머신에서 하는 것처럼 고정값을 내 몸의 힘으로 단단하게 잡고 운동하는 이동값을 가져주시면 제일 좋다. 이 네 가지 데드리프트의 모양새를 한번 단편적으로 보여드려 볼게요. 네 가지 데드리프트 동작을 순서대로 할 거예요. 첫 번째는 스티프, 두 번째는 루마니안, 세 번째는 컨벤셔널, 네 번째는 스모입니다. 이렇게 순서를 정해놓고 알려드리는 이유는 무릎의 기울기가 스티프부터 스모로 가기까지 점점 점점 깊어져요. 그러면서 운동되는 부위가 조금씩 달라지는 포인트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스티프 데드리프트를 한번 가볼게요. 스티프 데드리프트는 무릎의 각도가 완전히 펴진 상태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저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무게를 쥐고 보여드릴 거예요. 고정값이에요. 발바닥의 전체적인 힘, 무릎을 펴는 힘, 복부의 압력, 가슴을 들어 올리는 힘, 어깨를 내려주는 힘, 이 무게를 팔로 단단히 잡아주는 힘, 시선은 정면까지가 기본적인 고정값입니다. 내가 마치 머신에 기대고 하는 것처럼 이 고정값은 내가 운동을 수행하는 동안 절대 변하시면 안 돼요. 그럼 이제 여기서 이동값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데드리프트 할 때 주되게 사용되는 이동값은 골반을 뒷벽을 향해 밀어내는 힘을 쓰시는 거예요. 그럼 내가 고정값들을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골반을 뒷벽을 향해 밀어내는 힘을 쓰면서 무게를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 내리는 구간은 내가 무게를 내리는 동안 무릎을 고정점으로 골반을 최대한 뒤로 미는 이동의 힘을 쓰는 거거든요. 무릎이 따라가지 않는 선까지만 골반을 뒤로 밀어내는 이동값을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골반을 앞쪽을 향해 집어 넣는 힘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스티프는 무릎을 편 상태에서 무릎을 기준점으로 골반이 뒤로 밀려나면서 버티는 힘을 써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제자리로 밀어넣듯이 돌아와 주시면 돼요. 밀어내고 돌아오고 이렇게 수행을 하는 동안 우리가 처음에 세팅을 해놨던 고정값이 풀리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인지를 해주셔야 돼요. 이 스티프 데드리프트를 할 때 처음에 말씀드린 네 가지 부위 중에서 가장 주되게 이 무게가 사용이 되는 부위는 허리 쪽과 뒷 허벅지 근육이 돼요. 무릎을 편 상태를 고정값으로 가졌기 때문에 이 무게를 내가 뒷벽을 향해 골반을 밀어낼 때 허리와 뒷허벅지를 사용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두 번째로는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한번 해볼게요. 루마니안은 스티프에 비교해서 무릎을 약간 긴장 풀듯이 툭 풀어만 주시면 돼요. 옆에서 봤을 때 스티프는 무릎을 펴는 힘을 고정값으로 가졌다면 루마니안은 약간 긴장을 툭 푼 상태가 고정값이 될 거예요. 그럼 여기서 나머지 상체, 발, 무릎의 힘, 각도 그대로 유지하시고 다시 한번 이동값을 쓰시는 거예요. 무릎을 기준점으로 엉덩이, 골반을 뒷벽을 향해 밀어내는 힘을 씁니다.
내려가시는 각도는 무릎을 고정점으로 엉덩이가 최대치 밀려날 수 있는 곳까지만. 내려갈 때 내가 이 골반을 뒤로 밀어내는 이동값을 쓸 때 무릎이 따라가시면 안 돼요. 무릎은 제자리에서 툭 굽혀있는 느낌만 써주시면 됩니다. 무릎을 고정점으로 골반을 뒤로 미는 힘을 최대치 써주세요. 그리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주실 거예요. 다시 무릎의 긴장 툭 풀어주신 상태를 세팅값 뒤로 밀어내시고 제자리로 돌아오시고, 이렇게 하면 스티프에 비교해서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는 자극 부위가 햄스트링과 엉덩이 아래쪽으로 바뀌어요. 그럼 이제 세 번째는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를 해볼게요. 루마니안에 비교해서 조금 더 무릎을 굽힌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힙을 뒤로 밀어내는 힘을 쓰셨다가 제자리로 돌아와 주시는 거예요. 무릎을 굽힌 상태에 상체의 압력을 고정점으로 잡은 상태에서 무릎의 각도가 굽혀진 그대로 엉덩이를 뒷벽을 향해 밀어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돌아와 주시면 돼요. 이렇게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를 했을 때 운동 부위는 조금 더 엉덩이 타겟으로 바뀝니다. 그러면서 약간의 골반의 굽히는 각도가 루마니안보다는 조금 더 깊어졌기 때문에 약간의 앞허벅지의 개입도 들어가요. 그래서 컨벤셔널은 루마니안에 비교해서 무릎을 조금 더 굽히는 힘을 잡아놓고 그대로 엉덩이를 뒷방향을 향해 밀어내셨다가 돌아와 주시면 돼요. 내려가는 각도는 사람마다 달라요. 내 유연성에 따라서 내려가 주시면 되고, 어디까지 내려가 주시면 되냐면 내 상체의 긴장도가 풀리면 안 되고 무릎을 고정점으로 엉덩이를, 골반을 최대치 뒤로 밀어내서 버틸 수 있는 곳까지만 가셨다가 다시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은 스모예요. 스모 데드리프트는 조금 발의 모양을 다르게 하셔야 하거든요. 우리가 지금 골반 너비 십일자로 잡았다면 스모 데드리프트는 두 배 정도 넓게 벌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발의 각도를 와이드 모양으로 열어내실 거예요. 그러면 항상 발끝과 무릎은 하나의 세트이기 때문에 발끝이 열어진 만큼 무릎도 따라가셔야 해요. 여기서 최대한 무릎을 굽힌 상태를 만들어 주시고요. 이 무게가 그대로 내려갈 때 무릎을 고정점으로 힙을 최대한 뒤로 밀어내듯이 가셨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주시면 돼요. 다시 엉덩이를 뒷벽을 향해 밀어내는 힘을 가지셨다가 다시 엉덩이를 앞쪽을 향해 밀어내는 힘을 가져주시면 돼요. 이렇게 스모 데드리프트를 하면 타겟팅이 어디로 바뀌냐면 둔근에 대한 완전 힘으로 바뀌고요. 앞허벅지에 대한 개입도 많아지면서 하체를 전체적으로 쓰는 데드리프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아요. 다시 한번 짤막하게 보여드리면 스티프는 무릎을 펴고 엉덩이를 뒤로 민다. 루마니안은 약간 굽힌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민다. 컨벤셔널은 루마니안보다 조금 더 굽힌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민다. 스모는 와이드로 벌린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민다.
자, 우선은 동작에 대한 부분을 좀 설명을 해주셨는데 어느 상황에서도 쉽게 세팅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음. 음, 유연성이 조금 확보가 돼야 되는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관절의 부드러운 움직임이 좋아져야 이런 프리 웨이트 동작을 하실 때 조금 더 내가 원하는 모양새로 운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 데드리프트를 할 때 꼭 바를 이용하셔야 되는 거는 아니에요. 바벨을 이용을 하셔도 되고, 양손에 덤벨을 쥐고 하셔도 되고, 캐틀벨을 잡고 하셔도 되고, 고정되어 있는 스미스 머신의 수직 저항을 조금 더 현명하게 이용하셔도 괜찮아요. 제가 앞서 보여드린 거는 조금 더 유동적인 자세의 변환을 위해서 바벨을 선택을 했던 거고, 본인이 운동을 처음 수행하기 편한 것들로 설정을 먼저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완전 초보자다 라고 하면은 무게 없이 그냥 내 손바닥을 허벅지에 붙여놓고 내 허벅지를 쓸고 내려가는 형태로 자세 연습을 먼저 해주셔도 괜찮아요. 손바닥을 대고 무릎을 펴는 힘을 써서 엉덩이를 뒤로 밀어내는 스티프, 루마니안, 컨벤셔널, 스모. 내 허벅다리의 라인을 따라서 자세를 연습을 해봐 주셔도 괜찮고, 바벨이 조금 어렵다라고 하시면 자유도가 조금 더 높은 덤벨을 양손에 쥐고 허벅지 옆 라인을 타고 내려가듯이 무게를 잡아주셔도 좋고, 내가 데드리프트를 할 때 앞뒤로 많이 무게가 흔들리고 이 수직 저항을 쓰기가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수직 저항이 세팅되어 있는 스미스 머신에서 수행을 해주셔도 괜찮아요. 충분한 연습이 필요해요. 그리고 연습의 방식은 다양하면 훨씬 좋거든요. 앞서 말씀드린 방식 이외에 벤치를 내 무릎 뒤 오금에 가까이 기대어 놓고 무릎이 밀리지 않은 상태에서 무릎의 각도를 조정하면서 골반을 뒤로 밀어 빼는 힘을 연습을 해봐 주셔도 너무 좋아요.
허리로 드는 느낌이 너무 강하다고 하는 분들은 어떤 거를 한번 체크해 보면 좋을까요?
음... 어, 허리가 아픈 이유를 저희가 단편적으로 딱 이거야 라고 말하기는 조금 어렵지만 가장 대표적으로 허리 부담이 많이 가는 자세가 있거든요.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는 발과 무릎을 고정점으로 내 골반이 뒷방향을 향해 멀어지는 힘점을 쓰면서 이 골반 주변의 무게가 타겟팅이 바뀌면서 운동이 되는 건데, 이 고정점인 발과 무릎이 이동하는 골반의 힘을 따라갔을 때 허리 쪽으로 무게 부담이 많이 바뀌어요. 해서 내가 데드리프트를 수행을 할 때 유독 허리 쪽으로 무게가 많이 실린다 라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내가 동작을 수행하는 동안 발바닥에 들뜸이 없는지, 혹은 내가 골반을 뒤로 밀어내는 운동값을 수행을 할 때 무릎이 따라가지는 않는지를 먼저 checking을 해봐 주시면 좋겠어요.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허리가 아픈 포인트, 무릎을 약간 힘을 풀어 구부린 상태로 이 무게를 짊어지고 골반을 뒷방향을 향해 밀어내는 힘을 쓰셔야 되는데, 골반을 밀어낼 때 무릎발의 힘이 풀리면서 따라가는 경우, 그럼 이 무게 수직 저항이 허리로 걸릴 수밖에 없다. 이 무게는 발과 발목, 무릎이 고정점으로 유지된 상태에서 골반이 최대한 뒤로 멀어지는 힘을 쓰셔야 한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데드리프트는 상체를 숙이면서 수직 저항을 받는 상태거든요. 그러면 이 저항 자체가 허리 쪽에 어느 정도는 힘점으로 걸릴 수밖에 없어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데드리프트에서 주되게 사용하는 네 가지 힘 중에서 허리 힘도 포함이 되거든요. 그래서 허리 힘이 근육적으로 수축이 들어가서 단단해지는 힘은 괜찮지만 내가 이 무게를 수행하는 동안 복압이 풀리면서 허리가 꺾여서 이 무게가 여기로 세워버리는 거는 좋지 않아요. 그래서 또 하나, 이 발과 무릎의 고정점이 따라가는 것 플러스 내가 이 운동을 수행하는 동안 복부의 압력이 풀려서 허리가 과하게 꺾이지 않았는지까지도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데드리프트를 hip thrust처럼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고정점을 잘 잡으신 상태에서 골반을 그대로 뒤로 밀어 접었다가 다시 앞으로 돌아오면서 펴내는 과정의 반복인데, hip thrust를 할 때처럼 골반의 기울기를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내가 상체를 숙이면서 수행하는 동안 골반의 움직임을 너무 과하게 써서 불편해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팁인데, hip thrust처럼 골반의 움직임을 과하게 쓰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중요한 만큼 부상의 위험도 높은 운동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너무 많은 무게를 수행하지 마시고 일단 가동성의 확보가 저는 먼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운동을 하면서 가동 범위는 조금씩 늘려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는 허벅지 중간, 조금 더 연습을 수행하다가 관절이 부드러워지면 무릎 위, 조금 더 관절이 부드러워지면 무릎보다 아래까지 약간 이 가동 범위를 조금씩 늘려가는 방향으로 해주시기를 바래요. 나의 유연성이 허락되는 곳이 어딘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운동을 수행하시는 동안 우리가 잡아야 되는 고정값들이 풀린다면 그거는 잘못된 방법이에요. 유연성이 나오지 않는 구간이다 라고 checking을 하셔야 돼요. 운동을 하실 때 가동 범위 확보를 위해서 그냥 무작정 근육을 늘리는 스트레칭으로는 가동 범위 확보라고 하기는 어려워요. 그냥 그 해당 부위에 조금 활성화를 시켜주는 정도라고 생각을 하셔야 하고, 근육의 실제적인 가동 범위와 힘이 좋아지려면 내가 이 근육을 길게 늘린 상태에서 버티는 운동도 한번 해봐야 하고, 그런 길이감을 계속 충분히 확보하고 다시 내가 이 근육을 늘렸다가 줄였다가 신장성 수축을 했다가 단축성 수축을 했다가 이런 움직임이 먼저 선행이 돼야 하고, 꼭 무게가 정답은 아니에요. 가벼운 무게더라도 내가 이 큰 움직임을 할 때 불편함이 없는 그런 충분한 훈련, 연습을 먼저 하신 후에 들어오시기를 권해드려요.
맨몸으로 했을 때 흔들림이 없고 마치 머신에서 하는 것처럼 내가 부드럽고 단단한 움직임이 나온다면 이제 거기서부터 시작이거든요. 조금씩 무게를 올려보고 무게를 올려서 익숙해지셨다면 같은 무게더라도 다양한 도구들을 사용해서 같은 자극을 한번 써보고, 이런 식으로 운동에는 다양성을 항상 염두에 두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데드리프트 입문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기본적으로 호흡은 근육이 늘어날 때 숨을 크게 마셔주고 근육이 짧아질 때는 호흡을 내뱉는 이 호흡 템포를 운동 템포랑 맞춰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내가 상체를 숙이면서 무게를 아래로 내려갈 때 근육이 늘어나는 구간이기 때문에 호흡도 함께 마시면서 내려가 주시고, 다시 올라오는 순간에는 호흡도 같이 내뱉으면서 쉬는 숨을 같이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혹은 내가 이 운동 자세 생각하고 자극 생각하느라고 호흡까지 신경 쓸 겨를이 없다라고 하시면 시작하기 전에 숨을 한번 크게 마셔 놓으신 상태에서 그 빵빵한 압력을 유지하고 내려갔다가 올라오신 후에 한 동작이 마무리가 되면 후 내뱉어 주셔도 괜찮아요. 본인이 훈련을 하실 때 동작을 수행하기 편한 호흡을 선택하셔도 괜찮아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거는 유독 허리에만 불편감이 있다. 본인이 가장 잘 느껴지실 거거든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해당 부위 이외에 다른 곳에 자꾸 다른 자극이 느껴지신다면 그 부분은 한번 다시 처음부터 짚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모든 운동이 그렇거든요. 이 해당 부위의 근육을 잘 늘렸다가 잘 수축해서 돌아오는 과정이에요. 근데 우리가 하는 중에 부상을 가장 많이 입는 순간이 잘 갔다가 다른 데로 돌아올 때 부상이 많이 생기거든요. 혹은 잘 갔다가 우리가 고정점으로 잡아놓은 기준점들이 흔들리고 무너졌을 때가 가장 부상 위험이 높아요. 특히나 이 복부의 압력, 몸통의 압력, 코어의 힘, 이런 힘들이 무너졌을 때가 운동할 땐 가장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평상시에 이런 코어 운동 틈틈이 하셔서 이 몸통의 단단한 힘을 베이스로 먼저 깔아놓고 그 다음에 이런 무게를 다루는 프리 웨이트를 좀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추천해 주시는 이유, 이것도 좀 궁금할 것 같아요.
어, 내 몸의 관절들의 협응성을 이용해서 관절 관절마다 이어지는 이음새들의 힘, 근육 간에 서로 도와주는 힘, 이런 바닥을 딛고 버티는 힘, 주먹을 쥐고 버티는 힘, 이런 사지 끝의 힘, 그리고 그 동작을 수행하는 동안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 버텨야 되는 코어의 몸통의 힘, 머신에서는 디테일하게 쓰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런 동작들을 수행을 하기 위해서라도, 그런 훈련들을 몸에 입히기 위해서라도 프리 웨이트, 맨몸으로 하는 운동을 겁내지 마시고 맨몸으로 수행을 해보는 것부터 시작을 하셔야 돼요.
데드리프트 할 때 시선 처리
시선 처리는 턱을 당기고 정면을 보는 듯한 시선 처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제 운동을 할 때 너무 과하게 이 시선 처리에 포커스가 뺏겨서 내가 정말로 중요하게 고정하고 힘을 써야 되는 곳들에 대한 포커스가 분산이 되는 건 좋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시선이 바뀐다는 거는 승모근에 대한 긴장감이 높아졌을 경우가 되게 커요. 우리가 처음에 잡았던 기본 고정 자세 중에 하나가 어깨 긴장을 낮추는 것도 있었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가슴을 하늘을 향해 들어 올리는 가슴의 힘, 그 가슴의 높이를 단단하게 잡아주는 복부의 힘, 그러면서 어깨를 아래로 내려서 승모가 들뜨지 않게 약간 눌러주고 잡아서 지지하는 힘들이 복합적으로 이 몸통을 단단하게 유지하는 총힘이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시선 처리가 불안하고 목이 조금 불편하다 같은 느낌이 들면 이 무게를 잡고 있는 상체를 정렬하는 힘을 전체적으로 checking을 해주셔야 돼요. 어느 한 곳에 척추가 과하게 꺾여 있지는 않는지, 복압이 풀려 있지는 않는지, 가슴이 무너져 있지는 않는지, 팔이 앞쪽으로 말려서 어깨가 솟아있진 않는지 여러 가지를 checking을 해보셔야 돼요. 기초 체력을 기르기 위해서라도 하셔야 되는 운동 중에 하나예요. 내가 머신에서 짜여져 있는 상태에서 손잡이를 그대로 미는 힘, 당기는 힘을 쓰는 것보다 실제적으로 내가 이 흔들리는 무게를 잡고 버티는 힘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 힘들로부터 우리가 안쪽 깊숙한 곳까지 힘들이 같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이 덤벨을, 바벨을, 이 무게를 손끝의 힘, 주먹의 힘, 전완의 힘, 이두삼두의 힘, 어깨의 힘을 같이 연결해서 쓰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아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